뭐 소송을 어떻게 중단시켜?
재판장님, 잠시 휴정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변호사 휴업하고 싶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테헤란 어쏘즈 그리고 저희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별히 대표님과 함께 에스콰이어 일 화, 이 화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실제로 그래요. 예를 들어서 송무 사건을 하나 수임을 했어요. 그러면 착수금 천만 원에 성공보수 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런데 그런 식으로만 착수금이나 변호사 보수를 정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이 사건이 난이도가 있고 상대방이 얼마나 대응할 줄 모르기 때문에 타임 차지로 계산하겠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 사건은 변호사 보수가 일억이 될지 십억이 될지 아직은 모르는 상태야. 타임 찍는 대로 하는 거야. 당연히 타임 찍는 거를 오 분, 십 분 단위로 의뢰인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타임을 허투루 쓰면 잘리는 거지. 그러니까 파트너도 어쏘들의 타임 찍는 거에 굉장히 예민하고, 어쏘들도 그 타임 찍는 거에 따라서 자기의 노력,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평가받고 있는 거죠. 행복한 줄 알아. <laughs> 모의 법정 해봤어요? 해봤어요? 음, 해봤어요?
네.
오, 난 안 해봤어요. 시간 낭비 아닙니까? 연기 연습이잖아. 연극이잖아, 연극.
조금 오글거려가지고.
아, 면접 장면?
네.
야, 니네들 면접 장면이 더 웃겨요. <laughs> 야, 이것도 좀 찍어놔야겠어. 가관이야, 니네도. <laughs>
대표님은 그러면 무슨 기준으로 뽑으시는 거예요? 어쏘들 뽑을 때?
그, 결혼한 사람, 아, 얘 결혼했구나.
네, 전 결혼했어요.
여기도 결혼했습니다.
너 결혼했어요?
저 법률혼 결혼식은 안 하고.
아, 그래요? <laughs> 미안해서. 아, 내가 이렇게 무관심한 건 아니다. 너 면접 때는 안 했잖아요.
네, 그때 안 했어요.
어, 그 사이에 했어요? 결혼식은 안 하고? 어, 특이하네. 그 내 얘기 왜 하냐면, 결혼하잖아. 뭘 기준으로 결혼 상대방을 정했어? 느낌이잖아. 어, 그거예요. <laughs> 결혼이 얼마나 중요해. 근데 평가표가 있고 막 너는 삼 점, 이 점, 칠 점 오 여기 우수했으니까 너는 그래도 결혼해줄게. 이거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대형 펌인데 이렇게 네 명이서 쭈르륵 앉아서 면접 보잖아요.
음.
대표님도 옛날에 이렇게 면접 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면접이 없었어요. 율촌 갈 때는 면접 봤는데 로고스 갈 때는 면접이 없었어. 그때는 수습, 로스쿨 방학 때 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채용이 확정이 됐지. 어, 그러니까 면접이라는 게 사실 저는 없었어요.
어... 그럼 율초는요?
나 혼자 대 파트너 네 명 면접 봤죠. 거리를 한 삼십 미터? 아, 좀 너무했네. 이십 미터? 아니, 어, 나 처음 깜짝 놀랐어. 왜 저기가 있지? 이러고 했는데 나보고 여기 앉으래. 그리고 저 멀리에서 나를 이렇게 멀리가 잘 안 보이잖아. 이렇게 막, 그럼 가까이 오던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질문을 하는데 굉장히 압박 면접했어요. 그리고 평가하겠다고 서면을 써서 내래. 일요일 날 아침 아홉 시인가 열 시인가에 이메일을 띡 보내. 여섯 시까지 또는 다섯 시까지 써서 내라 라고 하는 시험을 받지. 시험에서 통과하면 이제 면접 보는.
라떼는 그랬다.
매우 치열해요. 제가 기억하는 저 후배 변호사 중에 여성 변호사님이었는데 지방대학교 로스쿨 출신이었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 스펙만 봤을 때는 조금 후순위가 아닐까라고 했는데 굉장히 사교적이고 굉장히 적극적이고 머리도 좋고 말도 잘하고, 당연히 그래서 그 변호사를 서로 데려가려고 파트너들끼리 한번 불이 붙은 적이 있지.
오.
정말 똘똘한 잘하는 어쏘가 있으면 그 팀이 분위기도 좋아지지만 의뢰인으로부터도 좋은 평가를 받게 되고, 그러면 그 팀이 사건 수임도 잘 되는 거고 수행 결과도 좋게 되고 다시 또 수임이 잘 되는 거고, 그런 상승작용이 있기 때문에 어쏘가 굉장히 잘 들어와야 돼. 그건 사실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훌륭하지만 어쏘 변호사님들 중에 이렇게 열심히 못하는 또는 안 하려고 하는, 옛날에 저처럼 <laughs> 이런 사람들이 있게 되면은 사실 분위기가 굉장히 흐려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겨-, 경계하게 되죠, 아무래도.
송무팀은 워라밸 챙길 여유 없습니다.
우리도 워라밸 그런 거 없어. <laughs> 워라밸, <laughs> 워라밸이 뭐야? 응? 카라멜 이름이야? 워라밸.
처음 들어왔습니다.
<laughs>
근데 대형 펌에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보통 워라밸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요?
일반적으로 처음에 들어갈 때는 각오를 하고 들어가니까. 근데 들어가면 이제 다들 숨기 시작하죠. 나는 없는 사람으로 좀 취급해줘. <laughs> 그래야 사니까. 평가를 냉정하게 하는데 그 냉정한 평가 안에서 적당한 순위를 유지하면서 드러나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꽤 많고, 아예 그냥 날 죽여라, 잡아 잡숴라 라고 하면서 두각을 나타내면서 타임을 엄청 찍는 사람들도 있지.
대표님은 어느 쪽이셨어요?
참, 나는 전자지. <laughs> 완전한 전자죠, 저는.
금전지급 청구 고소장 누가 썼어요?
금전지급 청구 고소장이란 말이 있냐? <laughs> 아, 얘가 초안을 썼는데 제가 수정하면서 더 나빠진 거야?
두 명한테 시킨 것 같아요, 같은 초안을. 근데 이거 방금 웃기지 않아요? 보통 이 정도면은 내 초안이 별로구나 이러고 가만히 있을 텐데 제 거는요?
그러니까.
이러면서 내 거 왜 안 내? 이러잖아요.
따라서 취소에 따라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한다는 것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아, 무슨 알았어?
음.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다른 변호사님들 앞에서 이렇게 공개 처형 당하는 건 좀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음. 그게 되게 힘든가 보지, 어서들한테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음, 기분 좋을 일은 아니니까. 근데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파트너들은. 그냥 빨리 하려고. 이게 왜냐면 파트너가 생각보다 일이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걔네들도 빨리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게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너무 가혹한 거지.
출석 여부 조서에 남겨주십시오.
피해자 쪽 법률 대리인이시라고요?
그러니까 피해자 변호사가 출석을 하게 되면은 판사가 조서에 기재하죠. 진술할 기회를 판사님이 주죠. 근데 보통은 탄원에 관한 사항이고 검사를 이렇게 현실, 이렇게 실시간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러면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피해자 변호사 입장에서는 검사님한테 따로 전화를 드리거나 서면으로 저희가 제출하겠습니다라고는 피해 쪽의 의견서를 받아가지고 검사가 검사의 표현으로 바꿔가지고 증거 제출을 하든지 아니면 서면을 제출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너무 드라마지.
그쵸. 음. 법정 구조도 지금 좀 이상하고 그 기둥에 무드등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음. 음.
은은하게.
잠시 피해자 변호사와 얘기 나눠도 될까요?
잠시 휴정하겠습니다.
아, 나는 저런 이유 때문에 휴정한 경우는 한 번도 없었고, 그런 경우 있어요. 저는 피고였고 무슨 주장을 했어, 원고 대리인이. 근데 그 변호사님이 그 어느 회사 소속 이런 거였어. 근데 판사님이 십 분 줄 테니까 너가 주장한 서면에 근거를, 판례를 제시를 해라. 없으면 주장 철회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십 분 주겠다라고 하고 그냥 나간 적이 한 번 있어요.
어떡해.
내가 옆에서 땀이 나더라고요.
진짜 같이 찾아줘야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판사님이 너 그럼 이 주장 철회해 라고 해서 주장 철회하고 우리한테 유리하게 됐어요. 근데 약간 재판이 준비가 허술하다라고 해가지고 아마 그렇게 일부러 막 좀 한 것 같아.
우리한테 좋긴 한데.
뭐야?
엄청 비싼 기계를 엎어버렸어요.
아, 이게 비싼 거야? 음, 싸 보이는데? <laughs>
사억 아니에요, 사억?
아, 저게 사억이야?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야, 조심해라, 사억이야.
근데 사억짜리 기계를 저렇게 로비에 냅두는 병원도 이상한데?
그니까. 그니까. 아, 나는 이거 되게 웃기더라.
응?
어쏘들이 방이 없대?
그래요?
어쏘들이 방이 없어.
예, 아, 맞아, 맞아. 그냥 사무실 같은 이런 파티션이었어, 자리가.
음. 아주 바람직한.
왜?
<laughs> 어, 어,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아름답다고요?
아주 선진적이야. <laughs>
그런데 그 책임 제한 조항 무효한 거 모르십니까? 모를 리가 없죠.
약간?
일 년 차도 아니고. 왜 무효죠?
약관의 규제에
와, 봤지?
<laughs> 아.
<laughs> 근데 그게 뭐 기피할 일인가?
근데 내용이 뭔가 자기 뭐 정자 얘기, 고환 얘기 뭐 이런 거 하니까 여자 변호사한테 얘기하기 조금 부끄럽다고.
저랑 얘기하시죠. 변호사로 안 보고 여자로 보는데 그걸 그냥 그렇게 물러서요? 자기 변호도 못하는 사람이 남을 위해 변호한다?
너무 정말.
근데 그 성별 지정해서 막 원하는 의뢰인들 좀 있지 않아요?
많죠.
오늘은 저랑 얘기 나누시죠.
그게 제가
섹스, 고환암, 불임, 정자.
근데 회의실이 왜 이렇게 어두워?
이런 건 법을 특정하고 구별하기 위한 명사일 뿐이에요.
<laughs> 여기는 전반적으로 다 어두컴컴해요.
로스쿨 때 성범죄가 주제였던 첫 강의 날 교수님이 들어오자마자 뭐라 하신지 아세요?
로스쿨에서 성범죄가 주제인 수업도 있어요?
정자에는 삽입, 구강 섹스, 항문 섹스.
형사사건은 성범죄 얘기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걸 세 번 반복하시더니 건을 묘사하기
음.
일반 형법에도 근데 강간죄
위한 명사일
아, 그거? 아.
오억 원이요?
지금 판사님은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반소 청구하면 소가가 오억이 넘어가게 되니까 다른 재판부로 배당될 거니까
합의부로 넘어가는
음.
지금 좋아하는 거야.
웃음 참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피고가 반소로 오억 원을 청구한다는 건 법정을 코미디장으로 만들겠다는 개수작이 아니고서요.
아니, 저렇게까지 얘기하나? <laughs> 아.
재판장님, 피고 박기범 씨에 대한 당사자 신문을 신청합니다.
당사자 신문 해본 적 있어요?
그게 정말이죠.
당사자 신문? 그러게?
그러니까 그 민사소송법에 나오지 않나? 당사자 신문은 최후의 수단으로 다른 증거가 없을 때, 그러나 증거 가치가 뭐 신빙성이 없고, 그러니까 현실에선 거의 없는 것 같아.
응, 해본 적 없는 것 같아.
음.
원래 짜고 얘기하려고 그걸 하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판사는 믿질 않지 어차피. 근데 뭐 드라마잖아. 합의하겠지 뭐. 사실 증인신문도 판사가 들어주기 싫어하는데 당사자 신문을 저렇게 오래 들어주는 판사님은
않으실게요.
<laughs> 뭐 소송 어떻게 중단시켜?
재판장님, 잠시 휴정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재판할 때 휴정하고 해, 해, 휴, 재판장님 휴정하고 싶습니다 말한 적 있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변호사 휴업하고 싶으세요? 라고 <laughs> 판사가 대묻을 것 같은데? 휴정 이런 거 없어. 뭐 휴정이 휴정이야. 판사님이 사정이 있으시면 휴정할 수도 있지. 그럼 우리가 기꺼이 휴정을 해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휴정을 요청한다? 아, 불가능이죠. 드라마니까.
아니면 남의 어쏘한테 일을 시킵니까?
아, 그건 안 되지 절대로.
통 변호사의 이런 행태가 저런 기생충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진짜 <laughs> 직장 내 괴롭힘 아니야?
나동수가 네 집 자식인 줄 알고 이렇게 함부로 말하실까?
누군데?
뒷감당 어떻게 하시려고?
너 같은 딱새가 우리 같은 찍새의 마음을 어찌 헤아리겠어, 그지?
야, 저 어쏘들이 보내서 저렇게 한다고? 근데 사실 파트너 입장에서는 어느 법인에서 어느 회사에서 사건을 특정 법인에 몰아주잖아요? 그러면 사실 방법이 없어. 하자는 대로 다 해줄 수밖에 없어. 변호사를 꽂으라면 꽂고 저 변호사 빼라면 빼고 어쩔 수 없어. 이게 사실은 옛날부터 그랬어. 옛날부터.
근데 어. 이 찍새 딱새라는 용어가 실제로 있는 거예요? 음, 처음 들어봤는데?
어, 진짜?
어원이 뭐예요?
구두.
응?
아, 정말 몰라 전부 다?
몰랐는데요?
저도 몰라요.
구두 있잖아요. 구두. 우리 구두를 닦잖아. 이 인 일 조로 움직여요. 구두 수선소에서 구두를 닦는 사람 딱새. 그 사람한테 구두를 갖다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아, 사장님 구두 한번 닦으시죠 라고 해서 돈 받고 구두 받아서 딱새한테 갖다 주고, 딱새가 닦으면 그걸 다시 갖다 주고, 그걸 이제 찍새. 이거 되게 아, 이게 너무 옛날 내가 아는 게 이상한 거 보고.
어,
<laughs> 아, 이 엠지들은 모르고 하, 모른다고 할 것이.
처음 들어봐.
<laughs>
쎄가 수행하는 사람이고 딱새가 이제 직접 일을 하는.
그렇죠.
어...
어, 수행하는 사람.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진욱이 딱센 거지. 이거는 나름대로 현실적인 거죠. 근데 좋지는 않죠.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에스콰이어 일 화, 이 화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 삼, 사 화 리뷰는 저희 테헤란 어쏘즈 말고 다른 또 변호사님들이 리뷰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